출입문이 닫힙니다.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도시철도 이용 중 공사 직원에게 폭력이나 협박을 행사하여 직무집행을 방해하는 사람은 철도안전법에 따라 처벌받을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역은 양정, 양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향기로운 나들이가 있는 양정시장은 양정역 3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상인들의 친절과 후한 인심도 느끼고 가세요.
This stop is Yangjeong. Yangjeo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수재활 요양병원으로 가실 분은 양정역 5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출입문이 닫힙니다.
이번 역은 시청, 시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시청, 시의회, 경찰청에 가실 분은 시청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City Hall. City Hall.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assengers going to City Hall or Metropolitan Council or Police Agency may get off at City Hall. 추다. 이번 역은 연산, 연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대저나 수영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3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Yeonsan, Yeonsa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만남의 설레임과 맛있는 먹거리가 기다리는 연제 우방상권으로 가실 분은 연산역 10번 출구를 이용해주세요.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3.
前方到站是연산站，要乘坐3号线的乘客，请在本站下车。
次は연산駅でございます。3号線にお乗り換えのお客様はこちらの駅でお乗り換えください。
노안, 백내장, 망막진료, 이안과 의원으로 가실 분은 연산역 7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예. 예, 예.
출입문이 닫힙니다.
이번 역은 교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철도 부전역이나 일광, 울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동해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Busan National University of Education. Busan National University of Educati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assengers going towards Busan Railroad Station or Ilgwang Ulsan can transfer to the Donghae Line.
前方到站是교대站，要乘坐东海线的乘客，请在本站下车。
次は교대駅でございます。東平線にお乗り換えのお客様は、こちらの駅でお乗り換えください。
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출입문이 닫힙니다. 이번 역은 동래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미남이나 반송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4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한국건강관리협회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ongnae. Dongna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4.
前方到站是东列站，要乘坐4号线的乘客，请在本站下车。
次は동래駅でございます。4号線にお乗り換えのお客様は、こちらの駅でお乗り換えください。
눈이 침침할 때 잘 고치는 청춘안과로 가실 분은 동래역 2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